저는 오늘 지금 Aurora Complex Family Leisure Center에 Arboretum이라고 되어 있는 약간 뭐랄까요, 식물원 같이 되어 있는 곳에 잠깐 내려왔습니다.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쪽에 저쪽으로는 중국 분들 같은 분들이 아마 소풍을 오신 건지 굉장히 중국말 소리가 많이 나면서 움직였습니다. 하늘은 비행기가 가면서 그리는 저런 선만 있고 아주 맑습니다. 저기 살짝 하얀 반달이 있네요. 반달도 아니고 반달보다 좀 작은 달이 있고, 제가 지금 10시 5분에 클래스가 시작인데 그 전까지 한 6, 7분이나마 햇볕 좀 쬐고 움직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제가 와보지 못했던 이곳 한 바퀴 좀 돌고 가보려고, 구석구석 다 볼 수는 없지만 시간 내에 제가 볼 수 있을 곳이 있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저 앞에는 웬 토템 조각상 같은 게 보이고 산책하는 바이크족인가 봅니다. 앞에 서 있다 가는데 제가 좀 사진으로도 남겨야 되겠습니다. 오늘 친구가 오늘 오는지는 모르겠고요. 오늘 오랜만에 한 3주 만에 다시 강사님이 어디로 휴가를 갔다 오시는지 하여간 오늘 다시 시작한다는 그 생각이 나서 바쁜 와중에 시간을 조금 잘 쪼개서 움직여 보려고 왔습니다. 예, 이거 어디서 본 듯한데요. 안에서 무슨 지금 이렇게 하나 bur oak 해서 오늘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시간 활용을 아주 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비 때문에 전체를 찍기가 좀 애매한데 그래도 한번, oak carving이네요. 저렇게 큰 나무에 조각을 한 겁니다. 네, 제 폼은 오늘 잠깐 볼 수, 예, 저는 지금 이러한 폼으로 아침 걷기 하고 올라갈 겁니다. 이제는 살짝이라도 한번 저의 모습을 잘 담지 않았는데 저도 이곳에 있었던 한 일원으로 또 궁금하신 분들, 어떤 사람이 이런 영상을 찍을까 싶으신 분도 계실 수 있고, 그냥 조금 조금씩 저도 한 컷 담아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예, 이제 또 뭔가 이런 이야기는 제가 comfort zone으로부터 나오려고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늘 좋은 모습, 뭔가 좀 갖춰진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서야 된다고 생각해서 사실 그렇게 늘 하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고 많은 또 준비가 아무래도 아침부터 좀 제대로 또 해야 되고 하는데 그동안 몸이 너무 안 좋고 현재도 지금 어깨도 굉장히 어깨 쪽으로 해서 여전히 아직 갈 길이 좀 남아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도 또 이제 상황이 될 때마다 최대한 걷고 또 할 수 있는 대로 몸을 어떻게든 rehabilitation 조금이라도 더 낫게 만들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걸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아마 발리볼 코트 같습니다. 이쪽 동네에 잠깐이나마 여기 이렇게 담아둘 수 있어서 그 빈 그 짜투리 시간들을 잘 이용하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또 누릴 수 있을지 오늘 또 깨닫습니다. 예, 오히려 시간이 너무 넘치고 남아있을 때 무기력해질 수도 있고 또 게을러질 수도 있고 막막해질 때도 있고 한데, 예, 오늘 저는 저 앞에 중국 분들이 아마 소풍으로 오시는 것 같다는 생각, 아니면 저분들도 하이킹을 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좋은 park이 또 어린이들 이런 park도 있었고, 예, 저는 처음 와봅니다. 아, 저기에서 모임들을 가지시나 봅니다. 아, 아마 예약을 하고 빌리셨을 수도 있고, 그래 그런지 많은 분들이 오셔서 parking lot이 아침에 굉장히 붐비고 있었는데요. 가까이에서들 이만큼 지금 이 동네에 중국 분들도 많이 와서 살고 계시다는 걸 저희 동네뿐만 아니라 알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예, 여기 이제 뒤편으로, 건물 뒤편으로 해서 다 올라가면 아마 그 대충 이렇게 둘러본 이곳 제가 궁금했던 것도 보고 저는 가서 또 클래스에서 오늘 계속 이 어깨가 너무 많이 찌뿌둥하고 힘들어서, 그리고 아프고 통증이 팔 흔들기만 해도 여전히 안 좋고, 어제 제가 조금 무리했더니 허리도 뭔가 무리를 해서 이제 조금 낫는다고 또 조금 느낌이 마치 예전처럼 뭔가 될 것처럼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더 조심했어야 되는데 아침에 자기 전에도 살짝 허리가 compressed 되는 느낌, 이렇게 눌리고 압박이 오면서 예전에 방사통 올 때 비슷한 증세가 다시 오는 것 같고 해서 어젯밤에 조금 불안하면서 하나님 자는 동안 저를 좀 치유해 주세요 그랬는데 아침에 여전히 확 다 좋아지지 않았길래 그래도 마침 아직 저희 집에 그 거꾸리라고 하는 inversion table 그게 아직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이래서 이것도 필요한가 보다 하고 다시 거기서 조금 올라가서 허리를 좀 잡아 늘리는 것처럼 살짝살짝 그것도 하고 했더니 지금 조금 걷는 건 자체는 허리도 그렇고 좀 많이 편해진 편입니다. 대신에 오늘 무리하지 않고 지금 이제 저의 지금의 목표는 어깨로, 그러니까 등부터 해서 날개뼈로 해서 목으로 해서 그 머리 두 근처 가는 C1이라 그러나요? 그 가장 위에 그 척추의 가장 위에 뼈부터 제가 꼬리뼈 아래까지 사실 척추 전체가 문제가 좀 있는 거니까, 그리고 위로 갈수록 그 옆으로 이제 신경과 모든 것들이 힘들어서 사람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안 되고 또 너무 많이 움직여도 안 되고 정말 아주 적정하게 밸런스를 가지고 계속 조금 조금씩 이 몸이 제 기능을 찾아가도록 해야 하는 지금 그런 상황에, 그래도 이만큼 벌써 온 것만도 감사하고 생각보다는 더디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혼자 한 7, 8분 또 이런 곳을 걸어보기도 하고 예전엔 상상이 잘 안 됐던 <laughs> 몇 개월 전만 해도 그랬던 것들이 가능해진 것에 감사를 드리고 오늘 그 클래스가 그렇게 무리는 안 되겠지만 제가 또 살살 이 도전도 받고 정말 건강해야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걸 더 절감하고 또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또 아무리 뭐 댄스를 잘해도 모든 그 잘하는 사람들이 감기가 걸린다든가 무슨 문제가 생겨서 제대로 퍼폼을 하지 못한다면 결국 그렇게 못한 것도 실력이라고 했던 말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뭐 난 원래 노래를 잘하는데 오늘 감기가 걸렸네. 그 감기 안 걸리도록 평소에 잘하지 못하거나 한 것 자체도 벌써 그 사람의 실력에 포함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자, 제 생각에 이제 네, 이제 아마 거의 시간이 돼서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시작했네요, 벌써. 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휴, 제가 잠시 네, 저희 클래스가 저러한 모습으로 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저도 join합니다. 샬롬.